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네오셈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건데 지난번에 분석했던 이 지지받는 자리 오늘 정확하게 버티면서 마감을 했어요. 제가 이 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였냐면, 네오셈이 이전에 한번 쭉 올라왔다가 저항을 맞고 주가가 밀렸었죠. 그러면 저항을 돌파하면 여러분들 뭐가 되죠? 지지받는 구간으로 바뀐다. 그래서 우리가 네오셈이 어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7% 가까이 조정을 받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단기적인 추세가 살아나려면 이 분홍 색깔 5일선을 깨지 않고 빠르게 이전 지지받는 자리로 주가를 회복을 시켜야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네오셈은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은 일단 정확하게 아래꼬리가 달려있는 망치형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 네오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반도체에서도 이제 cxl, AI 고성능 반도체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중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에서는 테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지금 말씀드렸던 cxl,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on-device AI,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chiplet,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로는 HBM. 여러 가지 테마가 지금 순환을 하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각 테마의 대장주는 정해져 있는데 네오셈 같은 경우는 이제 cxl 쪽에 대장주로 엮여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바닥 자리에서부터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바닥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세력들이 얼마든지 종목 관련된 기사 같은 경우는 조작해서 띄울 수가 있어요. 뭐 단독이라고 앞에 달아가지고 여러 가지 가짜뉴스 띄울 수가 있지만 절대 속이지 못하는 게 뭐예요? 본인들의 매집 흔적, 돈을 쓴 흔적은 절대로 숨길 수가 없어요. 왜냐? 차트에 남기 때문에. 근데 이 네오셈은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지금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단기적인 고점 자리에서 물량 나가고 있는 패턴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100만 원이라는 돈을 썼으면 이 100만 원이 그대로 빠져나가야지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고 나가는 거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이 패턴이 안 보여요. 왜일까요? 주가를 더 끌어올린 다음에 매도하기 위해서. 지금 네오셈의 월봉을 보시면 여러분들 역사적인 신고가에 있기 때문에 상방이 정말 크게 열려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세력들은 이제 욕심을 낼 거예요. 아, 내가 주가 지금 다 끌어올려 놨는데 개미들이 자꾸 달라붙네? 그럼 어떡해요? 개미들이 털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 이렇게 주가가 밀리는 과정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 고가 부분에서는 주가를 더 크게 못 빼요. 왜냐? 세력들도 돈을 써서 끌어올렸기 때문에 본인들이 최근에 돈 쓴 자리 이하로 주가 내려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고점을 만들고 밀렸을 때도 11선에서 버텼고, 또 다시 반등 나왔다가 주가를 밀었을 때도 11선 근처에선 버텼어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5일선 근처에서 아랫꼬리가 길게 달렸죠. 장 초반에는 갑자기 급락시키는 듯 모습을 보였지만 빠르게 바닥 잡고 횡보하다가 종가 부근에 그대로 끌어올렸어요. 제가 얘기했죠. 주가의 급락, 그 다음에 주가의 급등, 이거는 개인들이 만드는 게 아니다. 세력들이 돈을 써서 인위적으로 이런 움직임을 만드는 거다. 맨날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네오셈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상승 여력이 크게 남아있는 거예요. 네오셈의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6천억 정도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바닥에서 들어왔던 수급을 보면요, 이미 2조 원이 넘어갈 정도로 큰 돈이 들어왔습니다. 2조라는 큰 돈이 들어왔고 아직 주가는 고가 부근에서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매도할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락장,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고 내려가는 종목은 계속 내려가요. 그런 상황에서는 수급이 더욱더 한 종목에만 몰릴 수밖에 없는데, 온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주반도체가 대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cxl 같은 경우는 네오셈이 대장이고, 칩렛 같은 경우는 3S가 대장이고, 각 대장 종목에만 크게 크게 돈이 몰린다고요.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한 종목이 진짜 무서울 정도로 계속해서 급등이 나오거든요. 그런 면에서 네오셈 같은 경우도 우리가 목표가를 최소 3만원까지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3만원 가봤자 시가총액이 이제 1조 좀 넘어갈 텐데 이 정도는 충분히 갈 수가 있다. 지금이야 이제 삼성전자가 갤럭시 S24를 공개하고 온디바이스 쪽으로 여러가지 시선이 쏠리고 있지만, 조만간 또 cxl 상용화 관련해서 여러가지 호재가 나오면 주가 급등 나오는 거 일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유자분들께서는 지금 매도 고민하지 마시고 홀딩 하시면서 내가 그래도 정말 불안하다 하시면 1차 목표가는 여러분들 2만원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 2차 목표가는 3만원 잡으시면 돼요. 그냥 이번 연도는 반도체 해라고 생각을 하시고 편안하게 지켜보세요. 만약에 네오셈이 주가가 눌리는 구간이 나오게 되면 제가 또 한번 어디에서 비중을 담아야 될지 그때그때 흐름 보면서 영상 촬영할 거니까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앞으로 우리가 이런 네오셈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최근에 알아서 아쉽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으로 주식을 하루 이틀하고 그만둘 것도 아니고 네오셈 매도하고 나면 주식 접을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네오셈 같이 단기간에 급등 나올 종목들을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들어가야 안전하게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자, 이 방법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엄청나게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면, 자, 에코프로도 바닥에서 10만원부터 150만원까지 주가가 1500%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포스코디엑스 또한 바닥에 6,000원부터 79,000원까지 1200%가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 또한 지금 2,500원부터 시작해갖고 29,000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가 10배 이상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됐다는 거예요. 이 화살표 신호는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이고요. 방금 보여드린 종목과 와이더 플래닛 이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자리 혹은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나왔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모으고 추가로 이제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딱 올릴 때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이런 자리만 우리가 미리미리 파악해서 매매를 하면은 더 이상 이런 종목들 쳐다보면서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고점 매수가 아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 매달 한 종목씩 선별해서 드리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또한 자, 제가 화살표 신호 딱 올려볼게요. 마우스를. 그러면 12월 5일 화요일 날 와이더 플래닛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얼마에 됐습니까? 3,590원에 됐죠. 제가 이 자리에서 포착을 하자마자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전송을 해드렸어요. 자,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문자 내역 잠시 보여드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포토샵 조작 없이 100% 실제 화면입니다. 자, 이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12월 5일 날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 신호 포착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 번호로 저한테 구독 문자 주신 분들, 저한테 구독했다고 숫자 1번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발송해 드렸어요. 구독자 추천주라고 말씀드리면서 와이더 플래닛 매수가 3,600원, 목표가 10,000원 말씀드렸고, 정치 테마주 기대감 들어오고 있다, 변동성 강하니까 분할 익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리고 재료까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이때 저한테 속는 셈 치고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300% 이상 최고가 기준으로 1000%까지 급등 나온 종목 그냥 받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 발송해드렸죠. 자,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자, 마우스를 딱 올리면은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정확히 나옵니다. 세력 신호 포착이 11,850원에 나왔고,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5일 월요일 날 포스코디엑스고요. 차트에 정확히 매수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세력 신호가 나오자마자 문자 바로 보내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이때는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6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말씀드렸고, 포스코디엑스 매수가 12,000원, 목표가 60,000원 드렸습니다. 이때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세력 신호가 나왔던 6월 5일 정확하게 100% 일치하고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관련주고 하반기에 대시세 예상하고 있다.
이때 우리 종목에 대한 정보 받아가신 분들 최소 몇 프로예요? 최소 500% 이상의 수익은 그냥 가져가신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돈을 받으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거 절대로 아니죠. 제가 주식하는 사람들 100% 저 혼자서 챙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미리미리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해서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점하고 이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 딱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따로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주소록에다가 제가 직접 추가를 해서 앞으로 1월, 2월, 3월, 4월 매달 확실하게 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미리미리 들어간 다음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한 달에 딱 한 개씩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포스코DX 같은 종목들을 발송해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이때 저한테 문자 주셨던 이 500명이 넘어가는 분들도 처음에는 많이 의심도 하셨고 많이 못 믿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스코DX 지금 막 신고가 가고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저한테 전화 와요. 김프로님, 뭐 제가 따로 사비 드릴 테니까 뭐 종목 하나만 좀 보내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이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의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보답은 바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문자를 통해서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 데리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지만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발송해 주는 거 크게 어렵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차피 제가 매매 관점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거고, 무슨 하루에 뭐 5개에서 10개 종목 막 뿌린 다음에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올라갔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의 수급부터 시작을 해서 차트도 분석하고 재료도 분석한 다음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혹은 눌림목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만 선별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서 1번 남겨주시면 앞으로 2024년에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미리미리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번에 9월부터 11월 달에 하락장이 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2차전지 섹터가 크게 하락하면서 원금도 잃으시고 손해를 보신 분들도 많은데 원금 회복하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딱 한 종목에 집중을 해서 바닥에서부터 100%, 200% 수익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계좌 금방 플러스 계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랑 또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속는 셈 치고 저한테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주식 인생 완전히 180도 뒤바뀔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자, 기본적인 의리로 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이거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감사라고 좀 응원의 메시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 그리고 종목 분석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기존에 계속해서 시청을 하시던 구독자분들도 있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2024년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대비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버는 거고 누구는 돈을 잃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돈을 잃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 자, 1번 딱 남겨주시고 앞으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좀 미리미리 정보 받아가시고 제가 또 따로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세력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